여러분, 보노보노티비입니다. 여러분, 저번에 가오잡는선배 십 화를 알려드리시피 모두들 알 것 같습니다. 오늘이 알고 계시죠? 바로바로 오늘이 마지막 화입니다. 네, 이제 가오잡는 선배의 마지막 화를 시작하겠습니다. 그럼 시작! 증거를 확인 중. 어디 보자, 증거가. 어, 뭐야, 진짜잖아. 아니, 이럴 수가. 학폭 증거가 이렇게 진짜가 되다니. 거봐요, 증거 맞잖아요. 이거 보세요. 저 머리에 이렇게 다쳤다니까요. 겁, 겁나 아파요. 이거 보세요. 맞아요. 이 선생, 이 선배들이 계속 학폭하는 거 맞다니까요. 그래요. 아, 아까 목 졸았는데 아직도 목이 아파. 으. 뭐야? 음, 뭐, 지, 지금 뭐라고 했어? 지금 선배들이 학폭한 게 맞다고? 뭐야, 진짜. 얘들아, 학폭을 하면 어떡하니? 이것 봐, 증거까지 있는데 어떻게 거짓말을 칠 수가 있어, 얘들아. 앞으로 학폭하지 마. 그리고 니네들 내가 벌을 줄게. 너희들 처벌도 가능한다. 지금 니들 육 학년이나 됐어. 심지어 학폭이나 양-, 왕따는 요즘에 처벌도 가능할 수도 있단다. 아니면은 부모님들이 벌을 주거나. 어쨌든 자, 너희들한테 벌을 주게. 으흐, 선생님들, 경찰 선생님, 진짜 죄송해요. 애들아 미안해. 한 번만 봐주시면 안 될까요? 벌은 안 돼요. 그러다 저 엄마 아빠한테 뒤진단 말이에요. 얘들아, 안 돼. 미안하지만 안 된단다. 선생님도 너희 교육을 잘 가르치려고 이렇게 학폭까지 한 거야. 미안하지만 안 돼. 학폭이라니. 그리고 이미 너네 부모님들한테 전화했어. 유리, 룰루. 알았어? 그리고 너까지. 이제 니네들은 어쩔 수 없어. 미안하지만 얘들아, 알겠니? 네? 뭐라고요? 아니, 부모님까지 전화했다고요? 아니, 부모님들이 여기에 곧 오실 거라고요, 그러면? 아, 뭐야. 이게 뭐야. 처벌까지 받는데 부모님한테 요-, 전화하는 건 너무하잖아요. 아, 나 이제 엄마한테 뒤졌어. 허허. 흑흑, 이게 뭐야. 나도 이렇게 되다니. 으, 애들아, 진짜 미안해. 응? 싫어요. 절대 못 봐줘요. 한두 번도 아닌데. 이젠 상처까지 하고 뻔뻔하게 거짓말까지 하다니. 절대로 못 봐줘요. 맞아요.
애들 말이 맞아요. 절대로 저도 못 봐주겠습니다. 으, 야, 이룰루, 너 지금 학폭했어? 장난해? 엄마까지 이렇게 실망시키다니. 이룰루, 너 이따 집에 보자. 리루, 이게 어디서 친구들과 감히 학폭을 해? 야, 너 앞으로 유리랑 시아랑 다니지 마, 이룰루. 알겠어? 흑흑흑, 엄마 진짜 잘못했어. 한 번만 봐주라. 아, 처벌까지라니. 흑흑흑, 내가 진짜 미안해. 어, 뭐야, 박시야, 너 왔네? 잘됐다. 이게 마침 학폭이라니. 야, 너희들 진짜 장난해? 선생님, 학폭이라고요? 이게 사실인가요? 그 진짜 부모님들을 더 심하게 만드는군. 아, 선생님 진짜 죄송합니다. 학폭을 애들이 할 줄은 몰랐어요. 어쩐지 니들 학, 니들 모르는 물건들이 있는데 그것들이 다 후배들한테 뺏은 물건이구나. 야, 박시야, 너 이따 집에 보자. 아빠까지 했으니까 이제 소용없어. 뭐라고? 아빠까지? 아, 진짜 엄마 미안해. 응? 으, 야, 박시야, 너 장난해? 엄마 아빠한테? 이렇게 해서 사과를 받아주겠냐? 으, 박시야, 너 지금 아빠한테 무슨 짓을 한 거야? 너 진짜 실망했다, 시아야. 너 이따 집에 보자. 정말 가만 두지 않겠어. 야, 김유리, 너 학폭했다고? 잘하는 짓이다. 아빠 엄마한테 이렇게 이런 꼴로 만든다니. 니들, 너 앞으로 친구들이랑 못 놀아. 알았어? 학교 끝나자마자 집에 돌아오도록 해. 으이그, 잘하는 짓이다. 시아하고 룰루랑 이렇게 학폭까지 하더니. 야, 너 엄마 아빠한테 지금 장난하고 난리야? 너도 시아랑 룰루처럼 가만두지 않겠어. 선생님, 진짜 죄송합니다. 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휴, 어머니, 아버지들, 부모님들, 자녀들을 제가 이렇게 잘 못 가르친 제가 더 문제입니다. 아, 제가 더 잘못했습니다. 제가 앞으로 학생들을 더 잘 돌봐드릴게요. 선배들, 여기 짝짝. 유리, 시아, 룰루, 니들 학폭했으니까 죄로 사과 편지랑 사회봉사를 하도록.
안 돼. 으흐, 나도 망했다. 으, 나도 이제 엄마 아빠한테 뒤졌구나. 망했네. 안 돼. 이렇게 하여 선배, 선배들은 벌을 받았고 앞으로 후배들은 평화롭게 학교를 지냈습니다. 그리고 육 학년 쌤도 이렇게 자, 학생들을 잘 가르치고 있답니다. 그리고 선배들은 혼이 호-, 아주 많이 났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가오잡는 선배 마지막 화를 끝냈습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다음번에는 더 재밌는 프리티걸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